이 유모차로 아이를 안전하게, 부모는 걱정 없이. 리안 솔로 절충형 유모차는 정말 많은 부모님들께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세련되어 어떤 색상을 선택해도 멋진 느낌을 줍니다. 특히 네이비와 베이지 색상이 인기를 끌고 있죠. 사용자가 언급한 것처럼 바퀴가 커서 매우 부드럽게 굴러가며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접고 펼치는 과정도 간편해서 외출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하단 수납 공간이 넉넉해 장을 보거나 외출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유모차에 탔을 때 잘 자고 안정적으로 느낀다는 후기가 많아 안전성 역시 확실히 검증된 것 같습니다. 물론 부피가 큰 점은 단점으로 지적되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리안 솔로 유모차는 가성비와 기능성을 모두 갖춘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앞으로 따뜻한 날씨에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NEW 오이스터3 플러스 클래식 유모차는 정말 뛰어난 선택입니다. 여러 리뷰에서 사용자들이 강조하는 건 우선 디자인과 기능성이죠. 세련된 외관과 다양한 색상 옵션 덕분에 부모님들의 취향을 저격합니다. 특히 절충형 구조로 인해 도심과 자연 모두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 시의 안정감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푹신한 바퀴 덕분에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용 연령 제한이 명확해서 아이 성장에 맞춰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종 선물 구성은 부모님들에게 특별한 선물로도 좋습니다. 이 유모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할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주네요. 아이빌리브 절충형 유모차와 방풍 커버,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여러 고객들이 디자인과 편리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차콜 블랙 색상은 세련되면서도 튼튼한 느낌을 주죠. 사용해보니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또 방풍 커버 덕분에 바람이 불어도 아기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어요. 1개월부터 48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안정성과 실용성을 갖춘 유모차로 차손주 선물로 선택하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